이렇게 소통이 안 되는 부분을 보셨잖아요, 여러분들께서. 그리고 그 예시를 밑에서 보셨다시피 어, 뭐 고정관념이 강해서 이해가 부족해서 어, 이런 부분이 많았어요. 자, 우리가 여기에는 어, 사무실, 어, 현장, 그리고 관리직, 또 실무자들 이런 선생님들이 각자 이렇게 계시는데 어, 각자의 어떤 일을 한마디 한마디 적었던 그 내용만 갖고도 네 가지 입장이 이해가 가는 거예요, 우리가. 아, 사무실에서는 어떤 오더를 빨리빨리 정해주지 않으니까 또 변경을 자꾸 하니까 일하는데 불편함이 있었구나. 아, 현장에서는 이런 부분이 정말 이렇게 답답한 부분이 있었구나. 아, 관리자 입장에서는 늘 사원을 뭐라 하는 것 같지만 사원을 이끌어가면서 뭔가 성과를 창출해야 내는 그 사람의 책임감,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애로사항이 있구나. 자, 우리 실무자들은 이런 어, 사무실에 와가지고 이제 처음 일을 배우면서 내 자신도 지금 부족하고 여기에 안정을 해야 되나, 이 정착을 해야 되나, 어쩌야 되나 이렇게 막 혼란스러울 때 각자 겪었던 어떤 일들이 이렇게 있잖아요. 네 가지의 사례를 구분을 해가지고 우리가 같이 공유하면서 역지사지가 한번 돼보는 시간을 가질게요. 자, 우리